안녕하세요. 펜치가다술자입니다. 네, 너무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. 현장이 여기저기 또 갈라져서 바쁘게 돌아다니다 보니 좀 영상을 못 찍게 됐습니다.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미싱기 파이프 사이즈 16, 22, 28 빼고 그 이상 사이즈 36부터 54까지 파이프가 굵은 사이즈에 대해서 나사산 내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뭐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16, 22, 28까지는 한 번에 나사산을 내면 되는데 36 이상부터는 나사산을 좀 세 번 정도 나눠서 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왜냐면 여기 고마 틀도 그렇고 여기 파이프에 나사산 냈을 경우에 깎아먹기도 하고 찌그러지기도 하고 요 고마 날이 또 금방 깨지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나사산을 한 세 번 정도 나눠서 내시는 걸 추천드리며 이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파이프는 42mm 파이프인데 인치로 하면은 1과 2분의 1인데 미리 맞춰뒀습니다. 미리 맞춰뒀고 방법은 먼저 니마지를 먼저 하시고 빼신 다음에 내렸을 때 완전히 다 나사산을 깎기 때문에 이건 맞춰놓은 상태에서 한 번, 처음에 한 번 요렇게 해서 쭉 가셨다가 그러고 빼고 또 두 번 요렇게 하셨다가 한 번 쭉 가시고 또 마지막으로 다 내리시고 세 번 요렇게 나눠서 내시면 고마 틀도 그렇고 파이프 나사산도 그렇고 망가지지 않습니다. 나사산이 잘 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소리는 미싱기가 돌아가면 시끄러우니까 나중에 소리는 지우고 영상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한번 나사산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 나눠서.
네, 중간에 고마트를 한번 꽉 잡아준 이유는 파이프가 꽉 안 조여져서 풀려서 한번 더 잡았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나사산을 낸 다음에 꼭 하셔야 될 게 로크너트를 넣어보시길 바랍니다. 파이프 사이즈 큰 것들은 이렇게 다 들어가야지 커플링도 잘 들어갑니다. 무조건 로크너트만 잘 들어가면 커플링은 잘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오늘은 파이프 큰 사이즈 36mm, 54mm 나사산 나눠서 내는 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으로 자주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